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보름 만에 다시 오백 명을 넘어서면서 재확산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 국산 항체 치료제가 영국발 변이에는 효과가 있지만 남아공발에는 효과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소재형 기자입니다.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모두 오백사 명입니다. 하루 확진자가 오백 명을 넘은 건 보름 만인데 수도권에서 속출한 집단 감염 탓이었습니다. 서울 용산구에서는 지인 모임 관련 새 집단 감염으로 모두 마흔일곱 명이 확진됐습니다. 경기 부천 영생교 보습학원 관련 확진자는 모두 백 명이 넘었고 인천에서도 가족, 지인 관련 신규 집단 감염으로 열세 명이 확진됐습니다. 이렇다 보니 지역 감염자만 사백육십칠 명에 달했습니다. 경기 백팔십일 명, 서울 백칠십칠 명, 인천 스물다섯 명 등 수도권이 삼백팔십삼 명으로 팔십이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또 부산 스물아홉 명, 강원 열한 명, 대구 열 명, 광주 아홉 명 등 전남과 세종을 뺀 열다섯 개 시도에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한편 방역당국은 또 다른 위험 요인인 해외발 변이 바이러스와 관련해 치료제 효과 평가 결과를 공개했습니다. 평가 결과 미국 길리어드의 렘데시비르는 영국, 남아공발 변이에 모두 효과가 있었지만 국산인 셀트리온의 렉키로나주는 남아공발 변이에 효과가 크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당국은 남아공발 변이 환자에는 렉키로나주 사용 제한을 권고하며 새 항체 치료제 개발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영국 및 남아공 변이 바이러스 모두의 억제 효과가 있는 광범위 항체 물질을 확보하였습니다. 이를 활용해서 앞으로 바이러스 변이의 영향을 최소화할 수 있는 치료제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는.
또 연휴 기간 전국적 이동 증가에 따른 감염 확산 가능성을 경고하며 이동 자제와 방역 수칙 준수를 재차 당부했습니다. YonhapNewsTV 소재형입니다.